안녕하세요, underKG F7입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를 하나 받았는데 이게 뭐냐? 이 이쁜 아이폰 XR을 보호할 수 있는 애플 정품 투명 케이스예요. 근데 투명 케이스는 이미 쓰고 있었는데 도대체 이걸 왜 기다렸냐 하면은 가격이 충격적이기 때문이에요. 49,000원입니다. 아니, 애플 케이스 49,000원 별로 놀랍지도 않구만. 가죽 케이스는 더 비싸잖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은 제품의 소재가 특히 더 특별하다. 뭔 소린지 제가 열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무슨 서류봉투 같은 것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왔어요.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뭐 괜히 쓸데없이 큰 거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 애플 가로수길에서 픽업하시거나 택배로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아이폰 XR 클리어 케이스 해가지고 이렇게 색깔을 무지개색으로 다채로운 아이폰 XR의 색을 표현했다. 뒤쪽에 다양한 언어로 써있죠. 아이폰 XR 클리어 케이스 어쩌고저쩌고 클리어 케이스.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 제품의 특징은 뭐냐? 자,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놀랍도록 얇고 가볍고 탁월한 그립감을 자랑하는 이 케이스는 탁월한 그립감, 아이폰 XR 본연의 아름다움은 그대로 보여주면서도 폰을 한층 더 안전하게 보호한대요. 또한 투명한 폴리카보네이트 소재와 유연한 TPU 소재로 혼합 제작되었기 때문에 버튼을 감싸는 딱 맞는 디자인을 구현해 편안한 사용감까지 선사한대요. 아주 기대가 되죠. 표면에는 외부뿐만 아니라 내부도 긁힘 방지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할 때도 아이폰의 케이스를 씌운 채로 Qi 인증 충전기에 올려놓으면 된답니다. 가격은 49,000원. 아, 대망의 순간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 여기 이렇게 열라고 되어 있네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아, 저는 이게 젤리 케이스 같은 줄 알았는데 폴리카보네이트와 유연한 TPU 소재로 혼합 제작되었대요. 딱 그 중간 정도예요. 젤리 케이스랑 우리 옛날에 그 플라스틱 케이스 있죠? 딱 하고 끼워가지고 사이에 먼지 껴가지고 먼지 돌아다녀가지고 흠집내는 걔랑 중간 정도의 경도입니다. 약간씩 휘어요. 일단 만듦새는 좋아 보여요. 여기 볼륨 버튼 있고요. 여기 전원 버튼 있고 밑에가 뻥 뚫려 있네요. 뭐 제스처나 액세서리를 쓸 때 좋으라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끼워봅시다. 이렇게 흠집 날 것 같이 생겼냐? 쏙 끼워가지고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서 뭐 뒤가 투명하게 당연히 잘 보이죠. 버튼을 눌러봅시다. 아주 부드럽진 않아요. 아주 부드럽진 않고 눌리는데 그렇게 클릭감이 확실하진 않습니다. 뭐 쓰면 나아질지 모르겠지만 여기 버튼도 뭐 손가락 잘 들어가고 전원 버튼도 뭐 그냥 딱 적당한 수준의 눌리는 정도예요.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제스처를 쓸 때 이렇게 손이 걸리지 않게 제작되었다. 뭐 그런 것이 특징인데 일단은 대단히 솔직히 말하면 저는 진짜 애플이 그 우리 폰 사면 주는 그런 젤리 케이스를 49,000원에 팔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는 질은 좋아요. 제품의 마감이나 여러 가지가 잘 만들기는 했어요. 근데 요거는 베루스 제품인데 베루스 제품 요런 것들 얼마나 하지? 한 12,000, 3,000원 하죠. 그리고 많이들 쓰실 링케 거, 링케 에어 요런 거는 이제 조금 더 경도가 약한 요런 거는 완전히 TPU니까 요렇게 좀 젤리하죠. 요거에 비교하면 얘는 좀 더 단단하거든요. 이게 잘 안 빠질 정도로 단단한데 요런 경도에 비하면은 요거는 그 사이에 어딘가 섞여 있어가지고 그렇게까지 몰캉몰캉하진 않아요. 적당히 단단합니다. 오래 쓰면은 제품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색이 좀 누렇게 뜨는 제품들이 있죠. 이제 뒤쪽을 폴리카보네이트로 하고 사이드를 TPU로 감싸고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재질에 따라서 그렇기는 하지만, 대부분 요즘은 그렇게 아까 말한 것처럼 먼지 들어가서 돌아다니는 거 방지하려고 요게 이렇게 땡땡땡땡땡땡 해가지고 코팅되어 있잖아요. 근데 얘는 딱히 그런 게 보이진 않거든요. 써봐야 어떨지 알겠지만 요게 애플 정품 케이스, 이제 요게 그 절반이 아니지, 3분의 1 정도 가격이 되는 베루스에서 나온 케이스인데 뭐 대략 느낌은 이렇습니다. 사실 애플 케이스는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가죽 케이스나 실리콘 케이스나 가격대가 매우 높죠. 매우 높은데 이제 소재 자체가 소재 자체다 보니까 막상 받으면은 그래, 뭐 특히 가죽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만들려면 애플 프리미엄도 약간은 붙여서 이 정도면 참고 사줄만 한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플라스틱 케이스, 투명 플라스틱 케이스가 49,000원이다라는 건 실물이 생각보다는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납득하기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요. 정말 정말 많이 양보해서 29,000원 정도면은 뭐 애플 뭐 항상 뭐 요즘 제정신 아니지 했을 텐데 49,000원은 사실 그래요. 모든 거를 원가를 기준으로 따질 수는 없어요. 그렇게 해서 하면은 세상에 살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어요. 원가 따지면은. 이거는 원가 생각이 자꾸 나네. 뭐 정말 기적적으로 제가 햇빛에 이걸 3달을 왔는데 하나도 안 노래진다. 아니면은 뭐 오래 썼는데 이 뒤쪽에 흠집이 다른 제품과 달리 거의 안 난다. 뭐 그러면은 놀랍겠지만 그런 언급이 없는 거 보면은 아마 그런 기능은 없지 싶어요. 제가 장기간 테스트를 안 해봐서 일단은 그 정도로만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궁금하니까 우리 놀랍도록 가벼운지 한번 봅시다. 요게 24g이고요. 사이즈는 조금 다르긴 한데 이건 테니스용이어가지고 요 링케 에어가 22g이고요. 사이드에 프레임이 있는 요런 케이스들 요즘 많이들 쓰시죠. 요런 것들은 45g이네요. 사이드가 강화되어 있는 이렇게 막 mil-spec 통과했다고 홍보하는 케이스들 있죠. 요런 거보다는 가볍고요. 아예 요렇게 몰캉몰캉한 애들보다는 살짝 무겁습니다. 일반적으로 다 있는 장점이지만 요거 카툭튀가 평평해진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평평하진 않아요. 얘도 조금 튀어나와 있긴 해가지고 일반적으로는 뭐 금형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여기에 parting line이 약간 있거든요. 이렇게 줄이 미약하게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게 처리했네요. 전혀 없게 처리했고 이 굴곡 부분이 굉장히 자연스럽기는 해요. 그래서 손의 촉감도 좋아요. 애플이 되게 그런 거 잘하거든요. 이게 용납이 될랑말랑 하다가 어느 순간 결제하는 그런 게 있는데 저는 이거 결제 못할 것 같아요. 살랑말랑 하다가 열받아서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그쪽에 조금 더 가까워요. 49,000원이면은 미밴드 3랑 그 QCY 이어폰을 두 개 다 살 수 있지 않나? 좀 모자란가? 좀 남나? 뭐 여하튼 이 놀랍도록 가볍고 투명한 49,000원짜리 케이스는 그냥 어디까지 되나 보자라는 거 이외에는 마땅히 지금 해석이 잘 안 돼. XS 맥스 실리콘 케이스가 49,000원, XS 가죽 케이스가 59,000원입니다. 가죽 케이스랑 이거랑 10,000원 차이가 난다. <laughs> 나 이거 뭐 어떻게든 납득이 안 되는데. 그렇습니다. 뭐 궁금한 거 없으시죠? 투명 케이스예요. 투명 케이스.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십시오. 뭐 그래도 뺐으니까 딴 색에 끼워볼까요? 심지어 이거 여기 끼우니까 이게 플라스틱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무지갯빛으로 색깔 이렇게 숑숑숑 약간 기름띠처럼 숑숑숑 하는 거 있죠. 여기 보니까 그 기름띠처럼 그 두르는 그것도 있네요. 그 유막현상이라고 부르는 요거 있죠. 누르면 이렇게 옮겨가. 그만하자. 한숨만 더 나오네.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끝.